화장실?
3층에 있는 소파 있는 곳, 거기 공동학습실이요.
창문이 보이는 장소 딱히 없어요. 진짜 없는 것 같아요.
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마련돼야 되고
Some place that we can socialize.
저는 무엇보다 대학 도서관에는 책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낭만이 제일 중요하죠.
학생들에게 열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.
캠퍼스의 성소 같은 곳인데 학생이 들어갔을 때 자부심이 느껴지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.
각자 원하는 게 다양하니까 다양한 사람들의 목소리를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도서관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Some place that I would really want to go to.
약간 애증의 관계인 것 같아요.
닭장?
토 나오는 곳.
의학도서관은 후달림?
사우나이다. 너무 안에 갇혀서 막 숨막히게 땀만 흘리고 나오는 그런 느낌이라서.
알입니다. 그 안에서 <laughs> 열심히 숙성돼서 좋은 의사가 되는 그런 장소라고 생각합니다.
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도서관이었으면 좋겠어요.
잘 수 있는 공간도 있었으면 좋겠고,
소파에 앉아서 제가 원하는 음악을 스피커를 통해서 크게 들을 수도 있고, 공부를 하다가 졸리면 소파에 누워서 이제 뭐 햇살을 받으면서 조금 쉴 수도 있고,
학문을 연구하고 싶은 마음이 들도록 뭔가 현실 세계랑은 다르게 전 좀 판타지 같은 곳이었으면 좋겠어요.
제가 꿈꾸는 의학 도서관은 서가에 가서 책을 한 권 딱 꺼내면 잘생긴 남학생의 눈빛이 스쳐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.
두세 명이서 이렇게 소그룹으로 같이 공부할 수 있거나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스터디룸 같은 게 많이 있는 도서관이 됐으면 좋겠고,
산도 보이고 바다도 <laughs> 보이고 새소리도 들리고 밥도 먹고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은 의도가 너무 시험 공부와 학점 경쟁에만 치중한 곳 같은데 좀 더 다른 분야의 책들도 많이 비치하고 영화를 볼 수 있는 곳이나 그런 장소도 좀 많이 만들어서 문화와 좀 영혼을 더 살찌우고 세상을 고치는 의사가 될 수 있는 그런 도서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잘은 모르겠는데 지금보다 좀 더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.